안녕하세요. 방금 막 젠존제 이 점 영 스토리를 마쳤습니다. 젠존제 이 점 영 소감은 아, 렉이 너무 많이 걸려. 진짜 너무 심해. 게임 할, 할 맛이 안 나. 맵 보는 것도 좋고 캐릭터 보는 것도 좋은데 아, 렉이 심하니까 다 단점이 돼 이게. 스토리는 뭐 음, 막 그렇게 몰입이 되진 않았는데 애들 보는 맛으로 약간 의현의 먹물 액션이 현묵 쓰는 거 좀만 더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제가 이 동영상 킨 진짜 이유는 뭐 가챠하려고 갈까요? 제발 제발 진짜 제발. 일단 오늘은 명함만 명함까지만 가봅시다. 하, 반천이에요. 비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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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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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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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, 고, 고저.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진짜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, 진짜, 제발, 제발. 어, 어. 진짜 거짓말. 아, 진짜. 아, 잠깐, 이거 다음인데, 이거 다음인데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왜 아니야. 이거, 이거 다음이다. 이거 다음이다. 이거 다음이다. 제발. 아. 근데 십 뽑이라. 와, 진짜 다행이다. 와, 십 뽑에 나왔어. 진짜 다행이다. 편하게 갈까, 이제? 아, 진짜 한 번에 나왔으면 기분이 얼마나 좋았을까. 어, 빨리 넣어. 사십오 뽑? 아, 살살 녹는다, 폴리크롬. 육십오 뽑 갑니다. 오케이. 칠십오 뽑 갑니다. 아, 폴리크롬 살살 녹는다. 아, 이래 놨나? 단법으로 갈까요? 아, 반천에 나와서 진짜 다행이다. 십 뽑에 픽돌이 돼가지고 진짜 이건 반천이지. 칠십칠 뽑 갑니다. 슬슬 나올 때가 되긴 한데. 가보자. 오케이, 까비. 아, 빨리 좀 나와라. 아, 오케이, 아, 오케이, 아, 오케이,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십 뽑에 나왔으면 진짜 기분 개 좋았을 텐데, 진짜. 십 뽑에 만약 의현 바로 나왔으면은 진짜 아쉽긴 한데, 뭘 더 바래, 뭘 더 바래. 와, 미쳤다, 진짜. 스칼, 스칼. 어, 먹물 떨어진다.
No reaction.